<laughs> 아, 할 수 있어. 잘 녹화되고 있지? 목소리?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실은 말이야, 내가 좀 아픈 사람이야. 씁쓸하다 얘. 이거 어떡하니? 책을 내게 됐어. 지금 잘 치료하고 있고. 할아버지는 말하셨지. 조진 건 잊으라고. 안녕 빵쟁아. 안녕 하세요, 새로운 시청자 여러분. <laughs> 아, 오늘은 반말을 좀 하도록 할게. 자꾸 인프피 모드가 나와서 좀 편하게 해야 될 것 같아. 사실 오늘 영상을 되게 용기 내서 찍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, 좀 반말 좀 할게. 지금 굉장히 여러 번 찍고 있는데 내가 한 번도 공개하지 않았던 그런 내용을 이야기하는 날이거든. 조금 뚝딱이거나 말을 잘 못할 수도 있는데 <laughs> 너그럽게 봐. 내가 선물 아닌 선물을 준비했는데 내가 책을 내게 됐어. 예, 이건데 작년 유월부터 글을 쓰기 시작했어. 양유진의 이야기로. 아, 아, 이렇게 긴장을 해서 말을 잘 못하니. 어우. 이십일 세기 북스에서 책을 내보는 건 어떠냐고 제안을 주셨어. 양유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는 건 어떠냐고 이야기를 주셨고, 내가 말하지 않은 것들이 너무 분명하게 있으니까 사실은 용기가 좀 안 났어. 왜 그렇잖아. 사람이 친해지면은 본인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서로에 대해 알아가면서 많이 가까워지잖아. 그걸 용기 내서 말하는 것 자체가 한 발자국 가겠다라는 그런 의미거든. 지금 진짜 찐따 같다. 오늘 내 이야기를 다 들으면 되게 걱정될 수도 있어. 내가 딱 말할게. 어, 걱정하지 마. 어, 나 안 죽고 나 되게 잘하고 있으니까 <laughs> 걱정하지 마. 그리고 나는 공주 요정이니까. 어, 실은 말이야, 내가 좀 아픈 사람이야. 굉장히 희귀병이거든. 뭐냐면 나는 자가면역 질환자야. 그러니까 내 몸을 보호해야 하는 면역 체계에 에러가 나서 내 몸을 보호하지 않고 오히려 내 몸을 공격하는 그런 질병을 가지고 있어. 루푸스라고 부르는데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발병해서 지금 십 년 차. <laughs> 짬이 찰 대로 찼지? <laughs> 십 년 차 루푸스 환우야. 보기에는 굉장히 멀쩡해 보이지만은 이제 좀 구석구석이 약간 좀 에러가 좀 났어. 증상이 올라오는 게 내가 알기로는 세 개 이상 뭐 그 정도가 되면은 루푸스라고 이렇게 진단을 내려주시거든, 의사 선생님들께서. 나는 어, 도장 깨기를 내가 좀 많이 했어. 응. <laughs> 일단 내가 자주 붓잖아. 그게 내가 신장이 좀 망가졌어. 이제 건강한 빨간 피인데 안 건강한 빨간 피라고 인식하고 그걸 다 부셔버렸었어. 이 새끼들. 빈혈이 굉장히 심했었고 처음에는. 그리고 이게 노란 피, 혈소판에 오면은 혈소판이 어딘가 상처가 나거나 피가 나면은 지혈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게 또 다 깨진 거야. 다 없어진 거야. 그래서 딱콩 한 대 띡 때리면은 아 뭐 내추럴로 이렇게 밝은 빛을 보면은 이게 광과민성 증후군이 있어서 잘 못 봐. 희귀 난치성이거든. 그래서 난치 잘 치료가 안 되는 완치의 개념이 없는 것 같아. 지금 잘 치료하고 있고 약도 먹고 있고 어저께도 병원 다녀왔고 정기검진 받으면서 지내고 있어. 어렸을 때부터 겪었으니까 내 사춘기도 이 병이랑 같이 보냈고 입시를 했을 때도 크리에이터가 되는 과정 속에도 배우가 되는 과정 속에서도 이 병이랑 같이 한 거야. 많은 고난들이 있었는데 그거를 잘 이겨낼 수 있었던 어, 요인들, 이유들이 책에 잘 설명을 내가 해놨어. 근데 후련할 줄 알았는데 씁쓸하다 얘. 이거 어떡하니? 음, 근데 뭐 어쩌겠어. 아픈 거에 대한 내용은 한 사분의 일 정도고 사분의 삼 정도는 내 영상 속에 나오는 사람들, 가족들 이야기들이랑 내 <laughs> 사적인 <laughs> 재밌는 썰들이 참 많아. 이런 내 썰들을 직접 들을 수 있는 북토크도 준비하고 있고 북사인회도 준비하고 있고 예약 판매 기간에 구매하면은 굿즈. 그러니까 마지막에도 잘 설명할 테니까 끝까지 봐줘. 일단 우리 그럼 책 보자. 나 진짜 이거 레전드임. Let's go. 이 뒤에 있는 그림 보이지? 이 그림을 찍어서 책의 표지로 결정을 하게 됐어. 참, 참 예쁘지 않니? <laughs> 내가 그린 그림으로 이렇게 표지가 됐는데 제목은 고층 입원실의 갱스터 할머니야. 진짜 나 진지하게 정한 거니까 장난친 게 아니란다. 이거 속뜻 알잖아? 진짜 뒤집어져. 빵먹다살찐떡이 아닌 양유진 에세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. 뒤에 보면은 이렇게 문구들이 있고 밑에는 추천사 그런 게 적혀 있는데 이 추천사는 현장에서 만난 사람들 중에 나를 가장 잘 이해하고 내 이야기를 잘 공감해주고 또 나와 결이 비슷한 사람들이야. 소중한 person이지. 생사의 갈림길마다 씩씩하게 웃게 한 섬세하고 유쾌한 긍정의 힘을 위하여. 참 좋은 글귀지. 이 책을 읽으면 나에 대해서 정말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. 그 썰마다 그 나이대에 할 수 있는 고민들을 내가 참 충실하게 <laughs> 고민을 했거든. 그래서 공감도 많이 될 거고. 자, 열어볼게. 짜자잔! 내가 소제목까지만 보여줄게. 일 부, 이 부, 삼 부, 사 부 이렇게 나눠져 있었던 이야기, 되어가는 이야기, 그리고 지금 이야기, 가족 이야기 이렇게 있는데 가족 이야기가 참 당신들이 좋아할 이야기고 소제목 몇 개 읽어보자면 내 자식들에게 twerking을 가르쳐주는 꿈일지라도. 이십 대 마라톤 시작합니다. 혹시 종목 산책으로 바꿔도 됩니까? 할아버지는 말하셨지. 조진 건 이지라고. 우리는 매일이 빛나는 사춘기. 월클병을 깨부수는 십오 년 지기 동네 놈들. 아니야, 난 첫째일 리가 없어. 이상 첫째.
소제목들이 너무 웃겨. 나는 이대로 보내주실지 몰랐거든? 그냥 나의 간단한 아이디어였는데 에디터님 최고예요. 내가 최근에 커뮤니티에 듣고 싶은 말 적으라고 했잖아. 정말 놀랍게도 칠십 퍼센트 이상이 너 잘하고 있어, 힘을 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말을 듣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. 근데 나도 그런 고민을 진짜 많이 하고 그렇게 듣고 싶어하는 사람이거든. 근데 그런 내용이 이 부 되어가는 이야기에 너무 완벽하면 재미없어. 뭔지 알지? 그리고 내가 사라지지 않게 나를 지키는 법. 너 지금 괜찮냐? 대충 해도 잘하실 거니까 힘 좀 푸세요. 나를 웃기고 울리는 이놈의 요망한 꿈. 이런 데다가 나의 생각을 잘 적어놨거든. 아, 읽어볼게. 부끄러운데 읽어볼게. 나 이렇게 <laughs> 진지하고 <laughs> 성찰을 많이 하는 사람이야. <laughs> 읽어볼게. 지금 우리는 가장 빛나고 있다. 아니야, 다시 읽어야겠다. <laughs> 다시 다시 한 번만 더 기회줘. 지금 우리는 가장 빛나고 있다. 지금 내 모습을 사랑하면 내일도 사랑할 것이고 지나간 어제도 사랑하게 될 것이다. 내 모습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지금의 내 모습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면 좋겠다. 여유가 생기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한마디 해주길 부탁한다. 너 지금 빛나. 너 지금 빛난다고. <laughs> 진짜 이렇게 써놨어. 너 지금 빛나. 나 당신들에게 쓴 편지도 여기 있어. 아, 짜증나는데 읽어볼게. 아늑한 방구석에 관객들이 들어와 앉았을 때 비로소 빵먹다 살찐 떡이 되는 느낌이다. 여느 날처럼 아침에 눈을 떠 방 한구석에 카메라를 켤 때면 나의 모든 걸 보여줄 최고의 조건을 만들어준 나만의 커다란 관객들에게 감사함을 느낀다. <laughs> 아, 이것도 있어. 나만의 작은 관객들을 위한 고숭이입니다. <laughs> 크리에이터 일을 하면서 어느 순간 내 별명은 이모에서 할머니 그리고 원숭이로 그 다음에는 고숭이로 바뀌었다. 사실 나는 살면서 내가 원숭이를 닮았다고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여전히 이 별명을 부정하고 있고 <laughs> 댓글에서는 이제는 받아들일 때가 되었다며 이 년째 신랑이를 버리고 있다. <laughs> 아, 근데 이런 게 책에 담기는 게 너무 웃기지 않아? 이건 우리 평생 여기에 남을 거 아니야. 아, 진짜 너무 웃기다. 앞에 포스터만 봐도 내가 생각하는 걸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진지한 사람인지가 좀 티가 날 텐데, 나는 지금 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게 외모에 대한 생각을 좀 한다고 생각을 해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야무지게 정리한 게 있는데, 내가 먹는 약 부작용이 어, 살이 찌는 거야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붓기가 몸에 올라오는 거지. 고일 올라가면서 이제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. 와, 내가 올라가면 사람들이 내 얼굴을 보고 내 외모를 보고 약간 이런 그 딱 그 나이 때 할 수 있는 외모에 대한 자신감, 막 약간 이런 설레임, 고등학교 생활에 대한 설레임 이런 게 있었는데, 처음 발병되고 이 약을 복용했는데 얼굴이 두 배가 된 거야. 일주일 만에 한 팔 킬로그램 정도가 확 이렇게 돼버린 거야. 완전히 바뀐 거지, 외모가. 그 상태로 학교에 처음 갔을 때 괴롭힘, 뭐 놀림, 누가 막 뛰어가는 척하면서 예! 이러면은 어? 뒤돌는 척하면서 막 내 얼굴 구경하고 가고, 너 쌍수했어? 뭐야? 뭐 다이어트 한약 부작용이야? 막 이런 질문도 하고 되게 유쾌했지만 그때도 소심했거든? 그래서 그런 말 듣고 되게 힘들었단 말이야. 그거를 잘 극복하고 사람을 외모로만 평가하지 않을 시야를 갖게 된 내용도 안에 있거든. 그러니까 꼭 그런 걸로 고민인 사람들은 꼭 읽어봤으면 좋겠어. 진짜 나 이거 쓰면서 죽는 줄 알았다. <laughs> 진짜 뒤지는 줄 알았어. <laughs> 근데 이렇게 너무 예쁜 책이 나와서 좋아. 이거 어디에 디자인해도 참 예쁘더라고. 이렇게만 봐도 너무 예쁘잖아. 가방에서 나오거나 들고 있어도 약간 패션 아이템이야. 고마워. 이렇게 책도 낼 수 있게 해줘서. 내 이야기를 이렇게 담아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행운인지. 어, 이 책이 십삼 일 오늘 예약 판매가 시작됐습니다. 예약 판매에서 구매를 하시면은 그 한정판 굿즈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. 굿즈 세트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요거는 딱 한정 천 부에만 담겨있는 굿즈인데요. 천 부를 구매해 주실지는 진짜 잘 모르겠지만 이십 일부터는 정식 출간인데요. 그때부터는 오프라인 서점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사인회를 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시면 저에게 눈빛으로 잘하고 있다고 <laughs> 제발. 잘하고 있어! 이 사인회는 어떻게 참여할 수 있냐면요. 현장에서 책을 구매하셔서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 서점 오픈 시간부터 선착순으로 이렇게 백 명에게 번호표를 드린다고 하네요. 세 번째는 북 콘서트인데요. 교보문고, 예스 이십사, 알라딘에서 이제 이 책을 구매를 할 때 이게 사은품을 선택하는 거랑 굿즈를 선택하는 게 있을 거예요. 거기에 빵떡 북 콘서트 티켓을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. 그거를 같이 선택하면은 이천 포인트나 이천 원이 같이 이렇게 되는데 책이랑 그거를 선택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티켓이 이렇게 나온다고 해요. 한 매당 한 분 참석하실 수 있는 북 콘서트 티켓 꼭 가져오셔야 하고 좌석은 선착순으로 이렇게 배부해 주신다고 합니다. 북 콘서트에 오시면 이 책 안에 있는 내용들 좀 생생한 제 썰을 들을 수 있지 않나. 큐 앤 에이도 하고 약간 자세한 거는 더보기란에 제가 적어놓을게요. 그리고 이런저런 이벤트도 많이 준비해뒀으니까 그것도 잘 부탁드리고요. 제가 큰 거 준비하고 있다, 큰 거 준비하고 있다가 사실 이거거든요, 책. 누군가의 삶이 궁금해서 책을 읽은 게 한 한두 분밖에 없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끼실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용기를 내서 여러분들에게 한 다섯 발자국 다가가는 느낌으로 <laughs> 책을 출간을 했다라는 걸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책을 녹여내는 컨텐츠도 많이 만들게요. 이거 안에 제가 봐도 좀 웃긴 내용이 많아서. <laughs> 감사합니다.